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우기씨입니다. 오늘은 슬픈 소식이 있네요. 이 친구 <laughs> 변형 연습하다가 고관절이 박살이 났습니다. 보이죠? 이렇게. <laughs> 역시 프리덤 고관절은 아 정말 약합니다. 순간 접착제 좀 채워가지고 그렇게 갈아, 갈아가지고 좀 준비를 했어야 되는데 그냥 음, 순정으로 해보려고 하다가 부러졌네요. 아, 이거 얼른 수리해가지고 <laughs> 그리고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게 수리가 난이도가 좀 있어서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네요. 일단 이거 다 분해해가지고 좀 수리 좀 하고 그리고 리뷰를 올리도록 할게요. 아, 그럼 어쩔 수 없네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리뷰는 제가 이거 수리 끝나는 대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빠이빠이. 수리하러 갑니다.